반갑습니다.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입니다. 자, 오늘은 한 번쯤 갖고 싶다는 마음이 들게 만드는 차, 제네시스의 경주마 제네시스 G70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2018년식 제네시스의 G70 2.0 터보 슈프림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2.0 터보 엔진에 252마력 8단 미션을 탑재한 잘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dark blue body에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 거기에 convenience 패키지와 컴포트 패키지가 추가가 된 옵션 또한 풍부한, 늘 말씀드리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간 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둘러보겠습니다. 라이트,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18인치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스크래치가 좀 있어서 복원을 할 예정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 스크래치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휠도 주차 스크래치가 있어서 복원을 다 할 예정입니다. 뒤쪽 타이어 tread 마찬가지로 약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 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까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된 곳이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도 스크래치가 좀 있는 편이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문콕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휠도 주차 스크래치는 살짝 있는 모습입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보시겠습니다. 오염된 곳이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입니다. 주름은 살짝 있지만 찢어지거나 까진 곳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 시트 또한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 터짐, 숨이 죽은 곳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59,352km, 59,352km 주행했고요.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관리 상태 또한 까지거나 오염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고요. 핸들 뒤쪽엔 paddle shift도 있습니다. 옵션 칸에는 측후방 센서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2채널 블랙박스, 가운데에는 순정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까지 화질 아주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핸들 열선, 양쪽 통풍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아래에는 스마트키 2개 다 보관 중인 거 확인하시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기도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자 기어 노브 밑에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 auto stop, 주차감지 센서, auto hold, 카메라 버튼, 전자 파킹 버튼이 있습니다. 조수석엔 walk-in 시트도 있고요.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천정에는 썬루프가 있습니다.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썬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네, 닫히는 것 또한 부드럽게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천장 내장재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된 곳이나 까진 곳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8년식 제네시스의 G70 2.0 터보 슈프림 모델 함께 보셨습니다. 보험 이력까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옵션으로는 dark blue body에 wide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메모리 시트, 양쪽 통풍 열선 시트, 측후방 센서, 핸드폰 무선 충전기도 있었고요. 전자 파킹 auto hold까지 옵션도 잘 갖춰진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 제네시스의 경주마 날렵한 디자인 G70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Dark blue body에 wide 선루프, 옵션까지 더한 제네시스 G70의 가격은 2640만원, 2640만원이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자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